웃어.
할 게 없네. 오시세. 아, 이거 동전 내고 용조련사도 생각해봄직은 한데 동전이 아까워. 시세 좋죠. 그냥 아까워. <laughs> 동전이 이게 쉽게 빠진다라는 게 그냥 그 자체가 아까워. 아니 뭐 근데 이득 교환 같은 거 생각하면은 뭐 나쁘진 않아. 다만 좋지도 않고. 여기서 뭐 뭐냐, 노즈도르무 나오면 그냥 낼게요. 할게요 이거.
피와 약타.
이건 낼만해. 때가 더 템포가 빠를 거는 맞는데, 이런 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
이게 이 자체가 좋은 게 나는 느릿느릿하잖아 덱이. 컨트롤의 덱이라서 단계별로 맞을 거를 한 방에 맞는다야. 너 어차피 턴마다 센플레이 할 거지. 나는 그냥 그거 다 맞을 테니까 우리 게임 좀 시간 좀 끌어 쓰자. 너도 이걸 원하잖아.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죠? 너도 사실 이걸 원하잖아. 이런 느낌. 이거는 굳이 아나크로노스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남바선 내면은 내고, 내면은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진서순이죠. 천천히 평등 찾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아나크로노스 할게요.
과거의 실수를
아, 그리고 이게 또 노즈도르무가 좋아진 게 얘 때문에야. 도발 깔리는 거. 기사를 또 찾고 평등이랑 신성화 이런 거 찾읍시다. 어우, 난 좋지. 이번 턴엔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지금이다, 필멸자.
다음 턴에 필드 깔립니다. 얘가 두 턴 뒤에 보내는 거라서. 그냥 딱 노즈도르무가 이런 애예요. 너가 턴마다 때릴 거 내가 그냥 한 방에 맞을게. 근데 나도 시간을 조금 끌어서 써서 너의 플레이를 좀 막을게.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이게 그냥 노즈도르무는 사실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아나크로노스 때문에 버티는 게 있어야 돼요. 최소한 핸드에. 그게 있어야 돼. 자, 이러면은 남바선이 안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두 마리 깔았고.
그거 내놔.
자, 세 마리 깔았죠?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아나크로노스가 안 나올 가능성이 꽤, 꽤 많아. 근데 그거 아니라도 킬각이에요. 야, 아니어도 킬각이야. 용이 나오거든요.
시간이 없어.
용 나오고 필드 데미지만 해도 끝났죠.
나는 아쉽게도 이제 노즈도르브가 안 나오긴 하는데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GG.
우석!
하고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아, 데려왔군.
아유. 킬리 그진 않은데 지금 핸드가 워낙 좋아가지고 시세만 찾으면 돼서 까지 나왔겠다. 난 써봄직한데? 이번 턴에 다토템 플러스 영능 가능한 턴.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찍은 했을 텐데 하면 어쩔 수 없.
악한 자들에게 안식은 없다.
자, 버프가 발리면은 대처할 수 있습니다. 워낙 짝수리 자체가 체력은 되게 높아요. 얘네. 토템의 힘, 토템의 위력 요런 것 때문에 말도 안 돼. 그 정도 대처할 수는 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버프에서 때리겠다 같은데? 아이구야, 오른쪽에서 나오면 써야지. 아니 오른쪽은 이거 아씨 이거 까먹었네. 날카더라. 오른쪽에서 나오면 써야지. 아, 드로우 못 땡겼네. 아, 이거 드로우 못 땡겨서 이거 괜히 또 지는 거 아니야? 아, 씨. 아, 이게 되게 사소한데 중요해요 이게. 한 턴 좀 볼까? 킹간. 야, 더해. 아, 이거 드로우 못 본 거 조금 크다. 더. 아, 이걸 안 해? 이러면 좋죠. 어? 시간의 감시자 <laughs> 버프된 거 이거? 어? 야, 이러면은 잠깐만, 이거 되잖아.
저들은 모래 앞에 만신창이가 되리라.
에이. 아, 돌았다. 아, 돌았다. 컴보 도발. 버프가 돼서 이게 된다. 아니, 분명 이거 버프 있어. 무조건 버프 있고 무조건 뭐 있거든? 왜 안 쓸까? 안해? 아, 있잖아. 아, 왜 이러실까?
나도 쓰고 싶지가 않은데? 인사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계속 반복되는구나.
인사 상태가 될 우려가 있어서 잡는 게 낫다.
여기까지 하세. 식사 시간이라서 말이야.
에이도 이건 필리 갈만하다. 지금 얘네들이 다 필요한 애들이 아니야. 매치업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아는 덱이면 필요한 카드들은 아니야. 적어도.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일단 제가 아는 덱이 맞고요. 이러면은 갈아도 되는데 탄막을 버려? 미쳤나? 찾아야 돼 일단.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우주도로물을 찾던가. 다음 턴에 동전 필리 합시다. 지금 이 필드 핸드로는 절대 싸우면 안 돼. 로데브 잠깐 카리엘 찾아야 돼.
넌 주인님이 아니야.
미쳤나? 그걸로 된다 생각해? 살 거라 생각해? 약간
다 잡아버리겠어!
킹가는 괜찮은데? 일단 말체 잡았으면 뭐 나쁘진 않은데.
먹을 만하다.
아, 비난도 좋아. 비난.
아직 먹을 만하다고.
대격변? 단서를 우리 알았죠? 자, 나는 핸드에 대격변과 탄막이 있다. 대격변 2장과 탄막 2장이 있고, 나는 무조건 다음 턴에 대격변 쓸 거야. 약간 이건데 상대.
살짝 먹는다.
자, 그럼 이제 내가 할 거 버틴다. 끝. 뭐 없어 이제. 필리 돌려서 비난 찾거나 로데브 나오면 로데브 쓰거나, 로데브 나왔네요. 이러면 써야죠.
네가 보인다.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글쎄,
넌 주인님이 아니야.
결국에는 저 덱도 6턴 5턴에 킬각 잡는 덱이라 그것만 알고 내 체력만 어떻게 보존시키거나 버티면 돼요. 그냥 웬만하면 버티면 이겨. 내가 하는 데미지가 12 데미지.
감각을 잃으셨군요.
일단 내가 하는 데미지는 12 데미지야.
아, 이러면 탄막은 없어. 아예 없어. 나락주먹도 아예 없어. 필드로 싸워야 되거든? 덱은? 아, 영불도 버려. 아, 속삭임도 지금 없어. 내가 카리에라면 뭐 할 수 있어?
시련은 우리의 저항을 더 격렬하게 만들 뿐이에요.
<laughs> 그럼 내가 카리에라면 너 뭐 할 수 있어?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괜찮네.
이번뿐.
얘는 냉기일까 부정일까? 요즘에 부정을 하이랜더로 하던데? 그런 거야? 나도 몰라. 이런 어그로 덱들은 애초에 어그로 덱 상대하라고 만들어진 덱이라서 카드들 덱 구성도 보면 알겠지만 그런 거라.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좋아요. 어그로 덱 상대로는 괜찮은데 컨트롤 덱이라든지 쾌법, 무강 이런 애들은 어쩔 수 없어. 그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어쩔 수 없어. 못 이겨. 아, 그런 거 넣어야 돼. 이기고 싶으면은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막 밀고자 이런 거 다 넣어야 돼. 그게 어떤 영역까지 가게 되면 스스스의 영역까지 가요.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옛날에나 이제 카드로 카운터 친다라는 게 되던 말이지. 이제는 그게 아니야. 이제는 카드로 카운터 치는 시대가 아니에요. 덱으로 카운터 치는 게 낫지 카드로 카운터 친다 이거는 좋지가 않아. 덱으로 카운터 칠 거면 이 덱을 하면 안 되지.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
필드 좀 깔면은 평등 신성화 할 텐데 해줘라. 일단 평등이랑 도시세 이런 거 좀 찾아놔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저 덱이 이제 필드 웨이브를 하고 했을 때 초반 필드, 중반 필드, 후반 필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3번을 막아야 된다 생각해야 돼. 더 맞아도 될 것 같은데? 다음 턴 어차피 평성화 되고, 어차피 다음 턴 평성화 되니까 깐 킹깐도 좋긴 하다. 일단 킹깐. 그러니까 섬광을 쓸려 했는데 핸드가 타네. 와우, 아깝다. 아, 토큰 남는 거 진짜 아 별로 안 좋은데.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일단 아나크로노스도 지금 핸드에 있어가지고 한번 밀만해. 왠지 저거 맨 왼쪽 실바 같다.
과거의 실수 덮어쓰겠노.
실바인 거 같은데 그냥 해야지 뭐.
섬기는 건 내가 아닌 너다.
그럴 것 같더라. 저런 거 있을 것 같더라. 와우. 파리엘까지? 최대한 도시세도 도시세인데 바로브도 찾아야 될 것 같아. 바로브 신성화 이런 거. 헐. 이거 못 참지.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와, 알렉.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 8코스트 그거 내.
엄마다 관이 필요하지.
아, 저 발견이 되게 까다로운데. 발견은 진짜 내 안중에 없는 거거든. 아, 이러면 상관없어. 저런 건 괜찮아. 막 스컬지라든지 8코스트 전설 개라든지 이런 게 조금 까다롭지. 그런 건 괜찮아.
시련은 우리의 저항을 더 격렬하게 만들 뿐이에요.
내가 네 죄악의 악몽이다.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오고 좋다. 8코 전설 개 있을 텐데 왠지 느낌이 있거든? 오른쪽. 그러면 약간 유추되는 거는 이 왼쪽 카드는 무덤의 힘 그거 같고 이런 건 잘 모르겠네요. 아, 일단 앵반.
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
어? 야, 이거 좋은데? 처리하기 좋은데 근데 못 내네? 아이씨. 아깝다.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카자쿠산까진 사실 안 가요. 거의 안 가. 나도 가고는 싶지. 못 가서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상대가 끈기 있게 때려 죽인다면은 갈 수는 있어. 근데 그게 말이 안 되잖아.
자유에서 새 힘을 발견해라, 망령들아.
잘 안 가요. 굳이 저런 데가 아니라 해도 웬만하면 잘 안 가. 그 전에 끝나. 나왔네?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그만 들어가. 그냥 묶어놓고 패는데?
쓰러진 자들을 기억하세요.
아로브까지만 뽑을게요. 이게 랜덤 생성해서 또 메로우가르 나오고 막 진짜 내 영역 밖에서 벗어나 플레이를 상대가 해버리면 답이 없어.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
쓰러지는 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야, 든든하다 이거.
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
언데드니 혹시?
아직 못 쓴 친구?
언데드네? 잠깐만. 이거 어둠의 변신 맞을 수가 있네? 그건 좀? 약간 유추한 게 맞았죠? 이거 어둠의 힘? 야, 그래, 카자쿠사 가자. 킬각 왜 재냐? 킬각은 하남자다 재는 거다. 어? 유튜브각? 아, 이게 안 나와.
쓰러지는 자들을 기억하세요.
아, 이게 쿠에델라가 안 나와? 나는 킬각 따윈 안 봐.
죽은 자에게 힘을 배워라.
말 맞았죠? 그래도 필드 다 밀린다. 안 밀리네?
적을 정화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카자쿠산으로 끝냈다. 이러면 유튜브각 오케이죠? 유튜브각 오케이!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락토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